현재 손흥민 열기로 미국 전역이 뜨거운데요.
McNair, someone got on the ground to block it. Porches, Son Heung-min!
Full stretch to his right-hand side, Son Heung-min. He turns, he pivots, and as he sets it up with his left foot, he's looking for far post side net.
McNair, Bouanga onside towards Son.
홈 데뷔전에서 손흥민의 날카로운 슈팅이 아쉽게 골대에 맞았습니다.
Son looking for the sideline! Off the post! This exclusive netcam replay brought to you by T-Mobile.
현지 전문가들도 손흥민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회의적인 반응이 훨씬 많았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그 얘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손흥민. 글쎄, 이제 30이 넘었잖아. 체력 떨어지는 거 순식간이지. 카페 맞은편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비웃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른 남자가 곧바로 맞장구 쳤습니다. 그래, 맞아. 아무리 잘해도 MLS에서 반짝하는 거지. 미국 주류 스포츠에 큰 파장은 없을 거야. 농구나 미식축구, 야구가 몇십 년 동안 쌓아온 벽을 어떻게 깨? 옆 테이블에 있던 젊은이도 끼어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난 손흥민 이름도 잘 몰라. 아시아인 선수가 뭘 할 수 있겠어? 우리 시장은 그냥 다르다고. 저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커피를 한 모금 삼켰습니다. 솔직히 제 마음속에도 비슷한 냉소가 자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래, 결국 축구는 미국에서 영원히 변방이야. 잠깐의 열풍일 뿐이지. 하지만 단 하루 만에 그 모든 믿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어제 BMO 스타디움에서 제가 본 광경은 제 15년 커리어 동안 어떤 데이터나 차트에서도 본 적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비웃던 그 이름, 손흥민. 그는 단순히 한 경기를 뛴 게 아니라 도시의 심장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15년 넘게 스포츠 마케팅과 티켓 세일즈를 담당해온 스포츠 비즈니스 전문가 네이트 브룩스라고 합니다. NBA 파이널, 슈퍼볼, 월드시리즈 같은 빅 이벤트의 티켓 흐름을 직접 분석하며 살아왔고 언제나 숫자와 차트를 통해 시장을 판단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저에게 스포츠는 늘 데이터와 흥행 그래프로 읽히는 세계였고 축구는 그 모든 시장에서 언제나 변두리에 있던 종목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제 손흥민의 홈 데뷔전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제 마음속엔 냉소가 가득했습니다. 축구? 그건 유럽이나 아시아에서나 인기 있는 종목이지. 미국에서는 영원히 농구, 미식축구, 야구라는 3대 스포츠를 넘을 수 없어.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수많은 투자자와 기업들이 MLS를 틈새 시장이라 부르는 걸 직접 들어왔고 저 역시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어제 단 하루 만에 제 믿음은 박살이 났습니다. 제가 가진 15년의 업계 경험과 데이터, 모든 확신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진 광경은 단순히 한 경기의 흥행을 넘어 시장 자체가 요동치는 현상이었고, 저는 차트를 넘어서 사람들의 심장 박동이 어떻게 숫자를 뒤엎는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본 그 믿기지 않는 장면들을 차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아침 저는 BMO 스타디움으로 향했습니다. 보통은 경기 시작 두세 시간 전에나 조금씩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죠. 하지만 어제는 달랐습니다. 경기 시작이 무려 5시간이나 남았는데도 이미 거리는 인파로 꽉 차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MLS 홈 데뷔전이 열리는 날이었으니까요. 단순히 새로운 선수가 출전하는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가 처음으로 로스앤젤레스의 홈팬들 앞에 서는 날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은 평범한 리그 경기 전에 그것과는 달랐습니다. 어떤 이들은 손흥민의 이름이 새겨진 7번 유니폼을 가슴에 꼭 끌어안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휴대폰으로 친구에게 영상통화를 걸어 믿을 수 있니? 내가 지금 현장에 있어. 라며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줄을 선 팬들의 손에는 태극기와 성조기가 함께 흔들리고 있었고, 경기장 앞 광장에서는 한국어 응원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마치 서울 잠실 야구장이나 월드컵 경기장 앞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저는 차 안에서 그 광경을 바라보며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게 정말 미국이 맞아? 여기가 로스앤젤레스가 아니라 서울이 아닐까? 아이 손을 잡고 온 부모는 속삭였습니다. 오늘이 역사적인 날이야. 내가 평생 기억할 장면이 될 거야. 티켓을 구하지 못한 이들은 표를 가진 사람들에게 다가가 웃으며 물었습니다. 혹시 양도하실 생각 없으세요? 2배, 아니 3배로 드릴게요. 하지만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날만큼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경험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순간 과거 슈퍼볼 티켓 대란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수십만 명이 표를 구하지 못해 울상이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어제의 공기는 그보다 더 뜨겁고 더 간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새로운 역사의 출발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순히 미국 땅에 처음 발을 딛는 것이 아니라 홈팬들 앞에서 자신이 왜 아시아 최고의 선수라 불리는지를 증명하는 무대에 서고 있었던 겁니다. 제 가슴속 회의론자는 여전히 속삭였습니다. 아니야, 이건 단순한 유행이야. 한국인 커뮤니티가 한꺼번에 몰려왔을 뿐이야. 시간이 지나면 금세 식어버릴 거야. 하지만 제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그 목소리를 무참히 짓눌렀습니다. 태극기를 흔드는 한국인 팬들 사이에 현지 백인 가족들이 어깨에 손흥민 머리띠를 두른 채 사진을 찍고 있었고, 라틴계 청년들은 유니폼 뒤에 SON이라는 이름을 적어넣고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건 특정 커뮤니티의 집결이 아니라 도시 전체가 하나로 들썩이는 축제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직감했습니다. 이 경기는 미국 축구의 판도를 바꿀 기점이 될지도 모른다는 걸요. 킥오프 휘슬이 울리자 경기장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손흥민의 MLS 홈 데뷔전이라는 사실만으로도 떨렸지만 그의 첫 터치를 본 순간 경기장 전체의 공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62,000명의 관중이 동시에 숨을 멈췄고 그의 발끝이 공을 건드리는 순간을 온몸으로 기다렸습니다. 수비수 3명이 달라붙었지만 그는 마치 고양이처럼 부드럽게 공을 다루며 환상적인 퍼스트 터치로 각도를 열어냈고 그 순간 탄성이 경기장을 진동시켰습니다. 저는 두 손을 무릎 위에 얹고 몸을 앞으로 내밀었고 머릿속에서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설마 여기서 무언가 만들어내겠어? 하지만 그의 움직임은 계속해서 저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후반 32분 페널티 아크 부근에서 오른발 감아차기는 낮은 궤적로 골문 구석을 겨냥했습니다. 공은 골키퍼를 지나친 뒤 골대를 정통으로 강타했습니다.
Bouanga onside towards Son. Son looking for the sideline! Off the post! This exclusive netcam replay brought to you by T-Mobile.
그 순간 경기장은 지진이라도 난 듯한 충격으로 흔들렸습니다. 관중들은 굳어있다가 일제히 숨을 내쉬며 박수와 함께 탄성을 터뜨렸고 손흥민의 이름을 외치며 선, 선, 을 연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눈을 감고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래, 기술은 뛰어나네. 그런데 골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제 속의 회의론자가 흔들리며 다시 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제 심장은 이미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강하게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이상한 내적 갈등에 빠졌습니다. 회의와 감동이 동시에 제 가슴을 두드리며 결코 쉽게 정리되지 않는 감정을 자극했던 것이죠. 이날 경기에서 LAFC는 1-2로 패했지만 손흥민은 골 없이도 완벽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슛 4회, 키패스 2회, 결정적인 기회 창출 1회, 그리고 패스 성공률 81%라는 기록을 남기며 단순한 경기를 넘어 경기 자체를 승리로 만든 존재가 바로 그였습니다. 패배에도 불구하고 10,000원을 채운 관중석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박수로 아쉬움을 대신했고 현지 해설자들도 그의 활약을 MLS의 기준을 바꿀 플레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제 옆자리에 앉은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인이었기에 처음엔 낡은 토트넘 유니폼을 꺼내놓는 모습이 조금 의아했죠. 하지만 곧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부부는 몇 년 전 런던에 사는 딸 부부를 만나러 갔다가 손흥민의 경기를 직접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하얀색 유니폼을 입은 아시아 선수가 강력한 슛을 꽂아 넣자 스타디움이 흔들릴 정도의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낯설었던 그들에게 오직 그 순간만큼은 설명할 필요 없는 하나의 감동이 밀려왔던 겁니다. 그날 이후 이 부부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선수가 아니라 해외여행에서 만난 잊지 못할 기적 같은 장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미국으로 돌아와서도 매주 프리미어리그 중계를 찾아보며 손흥민의 이름을 응원했습니다. 해마다 조금씩 빛이 발해가는 그 7번 유니폼은 런던에서의 추억을 넘어 손흥민과 함께 걸어온 시간을 상징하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의 LAFC 홈 데뷔전에도 그 유니폼을 들고 온 것이죠. 할머니는 낡은 유니폼을 조심스럽게 쓰다듬으며 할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는 입술을 꾹 다문 채 눈빛 하나로 경기장만 응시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는 순간마다 두 분의 손은 서로를 꼭 붙잡았습니다. 마치 그때 런던에서의 순간이 지금 이곳 LA에서 다시 이어지고 있다는 듯 손끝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전반 40분 손흥민의 슛이 아쉽게 골대를 벗어나자 경기장은 큰 탄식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눈가를 훔치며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저렇게 뛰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우리 손흥민은 늘 그렇게 해왔잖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단순히 장사꾼의 눈으로 이 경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티켓이 얼마나 팔렸는가, 수익은 얼마인가. 제 세계는 언제나 숫자와 계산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제 옆에서 낡은 토트넘 유니폼을 꼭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우리 손흥민이라고 부르는 노부부를 보자 모든 계산은 무너졌습니다. 그들에게 손흥민은 국적도 언어도 세대를 뛰어넘어 인생의 한 장면이자 추억이었고 지금 이 LA 스타디움에서도 여전히 이어지는 희망이었습니다. 사실 경기 전부터 티켓 상황은 이미 심상치 않았습니다. 평소 $50면 넉넉히 구할 수 있던 좌석이 어제는 무려 $5,000까지 치솟아 재판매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처음 그 가격표를 보고 피식 웃었습니다. 에이, 설마 누가 축구 보겠다고 그 돈을 내겠어? 이건 그냥 장난으로 올려놓은 거겠지. 그런데 제 눈은 금세 현실을 확인했습니다. 실시간 거래 화면에서 좌석이 하나씩 지워지고 있었고 정말로 그 돈을 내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를 때마다 남아있던 재고 숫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손끝이 식은땀에 미끄러질 정도로 긴장감이 올라왔습니다. 의자에 몸을 깊이 기댄 채 눈을 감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거품이야. 일시적인 광풍일 뿐이야. 곧 꺼질 거야. 스스로를 그렇게 설득했지만 창밖에서 들려오는 환호와 온라인에 쏟아지는 숫자들은 저를 배신하듯 진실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무실 문이 벌컥 열리더니 동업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모자를 벗어 책상 위에 툭 던지며 낮게 말했습니다. 형, 이제 인정해야겠어. 우리가 완전히 틀렸어. 평소 같았으면 농담 한마디 건네며 분위기를 풀었을 텐데 그날은 입술을 굳게 다문 채 한참을 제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농담 대신 놀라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을 꺼내려다 목이 메인 것처럼 그저 침만 삼켰습니다. 15년 동안 이 업계에서 수많은 슈퍼볼, NBA 파이널, 월드 시리즈를 지켜봤지만 이런 광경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미국에서 축구라는 단어가 이렇게 폭발적인 힘을 가질 줄은 그 어떤 분석 자료에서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거품이 아니라 이미 새로운 물결이 밀려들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었죠. 경기가 진행되면서 현지 해설자들의 목소리가 스타디움 스피커를 타고 울려 퍼졌습니다. 보통은 차분하게 경기 상황을 분석하던 그들이었지만 그날만큼은 목소리에 떨림과 열기가 묻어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그는 단순한 외국 선수가 아닙니다. 이제 MLS의 새로운 기준이 될 선수입니다. 순간 경기장 안에 수만 명이 동시에 숨을 들이마신 듯 고요해졌다가 곧바로 폭발적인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손에 들고 있던 펜을 떨어뜨린 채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 해설자들은 방송에서 축구는 여전히 미국에선 변방일 뿐이라며 비웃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농구와 미식축구, 야구의 아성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거라 장담하던 그들이었죠. 그런데 지금 그들의 입에서 새로운 기준이라는 단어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항복 선언이었습니다. 손흥민 앞에 그들조차 무릎을 꿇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옆에서 제 동업자가 고개를 바짝 들이밀며 귓속말을 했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농구랑 야구도 이제 위험해. 미국에서 축구가 진짜 메인이 될 수도 있겠어. 저는 반사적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에이, 말도 안 돼. 농구랑 야구가 쌓아온 세월이 얼만데 그렇게 쉽게 무너지진 않아. 하지만 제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제 심장 박동은 빨라지고 손끝은 미묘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평생 믿어온 모든 상식, 미국에서 축구는 절대 주류가 될 수 없다는 철칙이 지금 제 눈앞에서 산산이 부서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기 도중 제 주머니 속 휴대폰이 진동하며 알림을 울렸습니다. 화면을 켜 뉴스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영국 언론 BBC의 속보가 떠 있었습니다. 손흥민 없는 토트넘, 본머스전 충격 패배. 팬들 야유 속 굴욕. 순간 저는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바로 제 눈앞 LA 스타디움에서는 수만 명이 손흥민의 이름을 연호하며 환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서양 건너 런던에서는 8만 명이 야유를 퍼붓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존재가 사라지자 한 팀의 심장이 멈춘 듯 했죠. 화면 전환이 이어졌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경기장에 들고 온 피켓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우린 그를 존중하지 않았다. 이제 대가를 치른다. 검은 글씨로 적힌 그 문장은 칼날처럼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머릿속에서 두 장면이 겹쳐졌습니다. 한쪽은 태극기와 성조기가 뒤섞여 환호하는 LA의 축제, 다른 한쪽은 고개를 떨군 채 울분을 토하는 런던의 절망. 여기가 진짜일까? 저기가 진짜일까? 제 속에서 목소리들이 부딪혔습니다. 그저 한 명의 선수가 자리를 옮겼을 뿐인데 두 대륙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두 도시의 공기와 사람들의 심장까지 움직이는 거대한 힘이라는 걸 그때 처음 실감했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다시 주머니에 넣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러나 그 숨조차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본 BBC의 속보가 제 안의 마지막 회의론마저 흔들어 버렸으니까요. 경기 직후 런던 스타디움 밖에서 만난 팬들의 목소리는 더욱 절실했다고 합니다. 우린 그를 과소평가했다. 지금이라도 돌려달라. 손흥민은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었어. 그는 토트넘의 심장이었지. 경기장을 가득 메운 6만 명의 야유 속에서 우리 모두가 똑같은 걸 깨달았어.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반쪽짜리다. 우린 존중을 아꼈고 이제는 신뢰를 잃었어. 그 대가가 이렇게 쓰라린 줄 몰랐어. 어떤 팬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다시 돌아온다면 이번엔 절대로 놓치지 않겠어. 손흥민은 우리 시대 최고의 전설이었어. 토트넘은 너무나 큰 실수를 한 것입니다. 며칠 전만 해도 LA 한인타운은 언제나 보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붐비는 식당들, 구석구석 자리한 마트, 늘 보던 간판들. 솔직히 말해 저는 그 익숙한 풍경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의 홈 데뷔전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거리마다 번쩍이는 등번호 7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카페 앞 테라스에서도 마트 계산대 줄에서도 심지어는 작은 동네 세탁소 앞마저도 손흥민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농구 모자를 쓰던 젊은이들이 이제는 7번이 새겨진 축구 유니폼을 입고 길거리를 활보하고 있었던 겁니다.
벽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한 건물 외벽 전체에 손흥민을 그린 대형 벽화가 새로 등장했습니다. 강렬한 붉은색 배경 위 드리블하는 그의 눈빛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벽화 앞에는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사진을 찍었고 일부는 가만히 두 손을 모은 채 서 있었습니다. 그때 한 노인이 그 벽화 앞에서 긴 시간 서 있었습니다. 그는 흰머리를 바람에 흩날리며 천천히 중얼거렸습니다. 참 자랑스럽네. 그 목소리는 낮았지만 떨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가슴 깊숙한 곳에서 오랜 세월 쌓인 감정이 터져나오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와 함께 벽화를 바라봤습니다. 순간 제 가슴이 뜨겁게 벅차올랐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선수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민족의 자부심이었고 동시에 저 같은 미국인조차 그 감정을 같이 느끼게 만드는 상징이었습니다. 바로 옆에 있던 노인의 눈빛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었죠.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미국인인데 왜 지금 한국인의 자부심에 눈물이 나는 거지? 그리고 곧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국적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이란 이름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보편적인 감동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손흥민은 한국의 상징이었지만 동시에 전 세계가 함께 울고 웃는 선수였다는 것을요. 경기장 통로에서 우연히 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동양인 아버지와 아들이 손흥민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중국인으로 보였습니다. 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내 세대 때는 아시아인이라면 차별받는 게 당연했단다. 버스에 앉아 있어도 공원에서 뛰고 있어도 늘 이상한 시선이 따라왔지. 그런데 지금은 저 선수가 판도를 바꿔놓고 있어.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한국에게 너무 고마워. 아들은 눈을 반짝이며 아버지를 올려다봤습니다. 아빠, 나도 커서 손흥민처럼 되고 싶어. 그 말은 단순한 동경이 아니었습니다. 아이의 목소리 속에는 진심 어린 결심이 담겨 있었고 그 눈빛은 마치 새로운 세대를 향한 선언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세대가 다르고 경험이 다르지만 한 선수의 이름 앞에서 그 간극이 메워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겪어야 했던 무거운 벽 그리고 아들이 바라보는 더 넓어진 세상, 그 모든 것이 손흥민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스포츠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사회적 장벽을 무너뜨리는 일이었고 동시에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는 일이었습니다. 마치 한 경기가 아니라 한 나라의 위상이 바뀌는 역사적 순간을 직접 목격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저는 한참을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흩어져 나가야 할 시간이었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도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스코어는 1대2 패배였지만 제 마음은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제 주변의 모든 팬들 역시 그렇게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장면 하나하나가 눈에 새겨졌습니다. 노부부는 낡은 토트넘 유니폼을 마치 성물처럼 끌어안고 있었고 그들의 손끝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청년은 손에 쥔 티켓을 가슴에 꾹 누른 채 눈가가 붉어진 얼굴로 중얼거렸습니다. 오늘은 그냥 경기가 아니었어. 내 인생 최고의 하루였어. 관중석 곳곳에서 울음 섞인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패배의 한숨 대신 벅찬 감동의 울림이 공기 중을 떠돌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태극기를 두 손으로 높이 들고 어떤 이는 성조기를 흔들며 한국어로 손흥민을 따라 외쳤습니다. 그 목소리들이 한데 섞여 마치 두 대륙이 하나로 이어진 듯한 울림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그래, 오늘 내가 판 건 티켓이 아니었다. 오늘 내가 판 건 역사였다. 이 문장이 제 안에서 메아리처럼 울렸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꺼낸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고 꿈이었고 자부심이었습니다. 저는 집에 돌아와 사무실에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숫자는 미친 듯이 좋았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높은 수익이 찍혀 있었죠. 하지만 그 숫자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손가락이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어도 제 머릿속은 오직 경기장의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62,000명이 한꺼번에 함성을 터뜨리던 순간 노부부가 유니폼을 쓰다듬으며 우리 손흥민이라고 부르던 장면, 청년이 티켓을 품에 안고 눈물을 삼키던 모습, 그리고 태극기와 성조기가 같은 바람에 나부끼던 광경. 그 모든 순간이 숫자를 지워버렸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오늘 느낀 이 감정은 평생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회의론자가 아니다. 나는 손흥민 앞에서 겸손한 제자로 돌아간 한 명의 증언자일 뿐이다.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저는 티켓 장수가 아니라 역사적 순간을 기록한 목격자였음을. 그리고 앞으로 이 이야기를 제 아이들과 제 손주들에게 전해줄 것임을. 손흥민이라는 이름은 이미 제 인생의 한 페이지를 다시 쓴 이름이었으니까요. 지금까지 저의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흥민의 MLS 홈 데뷔전을 지켜본 미국 스포츠 비즈니스 전문가 네이트 브룩스 씨의 사연이었는데요. 평생을 숫자와 데이터로만 세상을 보던 그가 단 하루 만에 그 모든 벽을 허물고 한 선수의 이름 앞에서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태극기와 성조기를 함께 흔들게 만들었고 백인 아버지와 아시아계 아들이 같은 꿈을 꾸게 했으며 노부부와 청년, 노인과 어린아이 모두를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빈자리는 절망으로 남았지만 LA에서의 존재는 희망과 자부심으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더 이상 한 나라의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미국을 흔들고 유럽을 울리고 한국을 자랑스럽게 만드는 살아있는 상징입니다. 축구를 넘어 문화와 세대와 인종을 뛰어넘는 연결의 아이콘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지 한 명의 미국인의 특별한 체험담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뉴욕에서는, 또 런던과 서울에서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의 플레이가 나올 때마다 관중은 국적과 언어를 넘어 하나가 되고 태극기와 성조기가 같은 하늘 아래에서 나부끼는 장면은 더 이상 상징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이 그를 떠나보낸 뒤 후회와 좌절을 겪는 동안 LAFC는 손흥민을 통해 도시 전체가 살아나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란 원래 경기장에서 끝나는 오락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번 이야기가 증명했듯 스포츠는 한 사회의 문화이고 한 나라의 자부심이며 때로는 세상을 잇는 다리가 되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한국인에게는 자랑이고 세계인에게는 희망이며 동시에 시대를 기록하는 상징입니다. 그가 MLS에서 보여줄 다음 장면은 단순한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미래의 아이들이 교과서에서 읽게 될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대한민국을 빛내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의 여정, 그리고 한국이 세계와 함께 만들어갈 감동의 순간들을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